안녕 친구들. 오늘은 정말 재미있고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줄게. 바로 옛날 옛적 고구려 병사들의 밥 이야기야. 와, 고구려 병사들이라면 엄청난 전투를 나가고 멋지게 나라를 지켰던 사람들이잖아. 근데 그 병사들이 하루에 밥을 얼마나 먹었을까? 궁금하지 않니? 자, 우리 상상해보자. 아침에 해가 떠오르고 병사들은 하루를 힘차게 시작했어. 그들은 칼, 창, 방패 같은 무거운 무기들을 들고 먼 길을 걸어야 하고 또 적과 싸우기도 해야 했어. 으샤, 으샤. 한 손에 방패, 한 손에 창을 들고 움직이는 모습 멋지지 않니? 그러니 몸이 튼튼해야 했겠지? 그런데 말이야, 그렇게 힘이 넘치려면 뭐가 필요할까? 맞아. 바로 밥이야. 고구려 병사들은 쿵쾅쿵쾅 걷고 싸우고 훈련하기 위해 하루 세끼 꼬박꼬박 먹어야 했어. 그런데 양이 어땠을까? 그냥 조그만 그릇에 먹었을까? 아니야. 그들은 정말 큰 밥그릇에 밥을 쌓아놓고 먹었다고 해. 왜냐하면 고구려 병사들은 하루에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이 움직였잖아. 그러니까 에너지가 엄청 필요했던 거지. 쌀밥을 가득 퍼서 먹고 또 힘이 모자라면 고구려 시대에는 고기나 야채, 또 국물 요리도 같이 먹었다고 해. 후룩후룩 우적우적. 이렇게 열심히 먹으면서 힘을 채웠지. 근데 병사들이 먹었던 밥만 중요한 게 아니야. 고구려 사람들은 밥 말고도 다른 것도 같이 먹었어. 예를 들어 지금 우리가 먹는 김치랑 비슷한 절임 음식도 있었대. 짭짤한 음식이 병사들의 밥맛을 더 좋게 만들어줬대 얘. 그리고 국 한 그릇은 필수였대. 추운 날 싸우고 들어오면 따뜻한 국 한 그릇이 헉, 으 따뜻하다 하면서 몸을 녹여줬을 거 아니야? 또 재미난 얘기 알려줄게. 고구려 병사들은 적들을 무찔러야 했잖아. 그러니까 밥을 먹을 때도 시간 낭비하지 않으려고 빨리 먹었대. 냠냠, 쩝쩝. 막 씹고 삼키고 다시 힘내서 훈련장으로 뛰어나가는 거야. 그런데 이렇게 먹을 걸 잘 챙겼기 때문에 더 강한 병사가 될 수 있었던 거야. 그럼 이제 정리해볼까? 고구려 병사들은 하루에 정말 열심히 싸우고 훈련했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많이 먹어야 했어. 쌀밥에 고기, 야채, 국까지 든든하게 먹고 힘을 냈던 거야. 엄청난 힘을 내기 위해서는 먹는 것도 정말 중요했던 거지. 자, 친구들. 오늘은 고구려 병사들이 하루에 밥을 얼마나 먹었는지 또 그들의 건강 비결이 뭔.